스파크 장기렌트 출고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<laughs>
아, 목일 오셨어. 귀염귀염하네.
작죠 뭐.
네. LTC 테크가 옆에 적혀있진 않는구나.
예, 요새 나오는 거는 안 적혀 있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
예. 그래서 저거 안 적혀 있다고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 안 나오더라고요.
아,
근데 이게 주차도 좋고 경차가 딱 좋아요.
맞아요. 제가 경차가 너무 좋아서.
예.
요즘은 막 길들이기 같은 거 따로 해요. 뭐, 지금 신차예요, 아예?
그쵸? 2000km까지. 이것도 하셔야 돼요.
해요?
예.
일단 뒤에 뺄게요.
지금은 내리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아직 썬팅이 안 말라서.
네.
예. 저 쉐보레 저거는 알고 계시죠? 내비 연동하시는 거.
뭐 아이폰이랑요?
그래서 차 한번 외관 살펴보시고 특별한 거는 없을 거예요.
네. 이거는 자동인가 보네.
네.
뭐 제가 드릴게요. 어떤가요?
요거 안테나 달게요.
네.
그래서 이제 거기 공장에서 먼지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흙먼지 이런 거 조금 하고 나와서.
안에다 그것도 안에. 이건 신한카드로 저기 어떻게 해야 돼요?